자, 그겨울의 찻집 리드 기타 전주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셋, 넷. 자, 마지막에 A 마이너 코드라는 게 있어요. 하이 코드. 하이 코드인데 여기서 요것만 밑에만 잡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새끼손가락으로 라, 도, 미, 시, 라, 라, 도, 미, 시, 라. 음, 음 잘 들어보세요. 피크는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 보세요. 다운으로. 마지막에 up이죠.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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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자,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삼, 사.